자,
기둥이를 띄워버려.
그래. 싸대기.
자, 이거 장갑 끼고 있다가 저 자, 아니, 자, 자, 장갑 그대로 끼고
싸대기. 한꺼번에. 벗지 마세요. 자, 하나, 둘. 코 쪽에, 코 쪽에 콧방망이를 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제 찢는답니다.
자.
제가 나가는 곳이 이제
오, 박수. 야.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고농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출은 인류에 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전 인류에 심각한 피해를 안길 끔찍한 결정을 철회하십시오. 지난 이월 십일 후쿠시마 제일 원전 부지에 보관하고 있는 방사능 오염수를 희석시켜 바다에 방류하는 방안이 가장 현실적이라는 보고서가 일본의 경제산업성에 제출됐습니다. 이는 가장 쉽고 저렴하게 방사능 오염수를 처리하려는 아베 정부의 꼼수입니다. 바다와 대기는 국경이 없습니다. 방사능 오염수를 증발시켜 대기 중으로 보내건 희석시켜 바다로 방류하건 전 세계에 방사능 물질을 퍼뜨리는 결과는 동일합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와 동일본 대지진으로부터 일본이 회복되어 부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인류의 예측 불가능한 대재앙을 퍼뜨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방사능 오염수 방류 계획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하나, 핵 폐기물 해양 투기 규제 국제법인 런던 협약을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하나, 인류 평화의 제전인 도쿄올림픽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말아라.